2026년형 현대 투싼 내연기관 모델은 한국 자동차 산업이 여전히 내연기관의 진화에 열정을 쏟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전동화 바람이 거세게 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현대차는 투싼 ICE 모델의 최신 기술과 감성을 녹여내며 전통적인 SUV 가치를 재정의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스타일, 성능, 연비, 편의성, 그리고 주행 감성까지 모든 측면에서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 투싼 ICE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전면부에는 parametric dual 패턴의 그릴이 더 커지고 입체감 있게 변경되었으며 그릴 내부에 통합된 주간주행등, DRL, 은 점등 시 차량 전체의 존재감을 극대화시킵니다. 헤드램프는 더 날카롭고 세련된 형태로 다듬어져 강인한 인상을 줍니다. 측면에서는 강한 캐릭터 라인이 차체를 따라 뻗어 있어 역동적인 실루엣을 완성하고 있으며 19인치 알로이 휠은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느낌을 자아냅니다. 후면부는 리어 램프를 양쪽으로 길게 연결한 형태로 구성되어 시각적인 안정감을 주며 범퍼 하단에는 듀얼 머플러 팁이 스포티한 성격을 강조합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면 2026 투싼 ICE는 디지털 감성을 극대화한 실내 구성이 돋보입니다. 12, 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는 통합형 구조로 이어져 있으며 운전자는 마치 프리미엄 차량에 앉은 듯한 몰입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 소재는 고급 소프트 터치 재질이 대거 적용되어 감성 품질이 높아졌으며 송풍구는 가로 형태로 대시보드 전체를 가로지르는 디자인으로 변경되어 보다 넓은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센터 콘솔 하단은 floating 구조로 되어 있어 수납 공간이 실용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옵시포트, 냉장 기능이 있는 글로브 박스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파워트레인은 2.0 가솔린, 1.6 터보 가솔린, 그리고 2.0 디젤 엔진 세 가지 라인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엔진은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효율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특히 1.6 터보 가솔린 엔진은 최대 출력 180마력, 최대 토크 27.0kgm을 발휘하며 일상 주행부터 고속 주행까지 부족함 없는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 2.0 디젤 모델은 높은 연비와 함께 뛰어난 저속 토크를 자랑해 장거리 주행이나 고속도로에서의 여유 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연비는 가솔린 모델 기준 복합 리터당 12.5km, 디젤 모델은 복합 리터당 15.2km 수준으로 동급 SUV 중에서도 우수한 효율을 자랑합니다. 2026 투싼 ICE 주행 감성은 단순한 수치 이상의 만족감을 줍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이전보다 더 정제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조향감도 전자식 파워 스티어링 시스템의 개선을 통해 보다 직관적이고 정밀해졌으며 고속 안정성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HDA, 은 차선 유지, 전방 차량과의 거리 유지, 자동 속도 조절 등을 통해 운전자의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안전사양 역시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FCA, 차로 유지 보조, LKA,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DCA, smart cruise control, SCC, 운전자 주의 경고, DAW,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RCCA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주차 편의 기능으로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RSPA 기능이 탑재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리모컨을 통해 차량을 손쉽게 주차할 수 있습니다. 실용성 측면에서도 2026 투싼 ICE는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트렁크 적재 용량은 기본 620리터로 넉넉하며 2열 시트를 폴딩하면 최대 1790리터까지 확장할 수 있어 캠핑, 골프, 자전거 등 다양한 레저 활동에도 적합합니다. 또한 2열 시트는 reclining 기능이 적용되어 장거리 이동 시 동승자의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2026년 형 투싼 ICE는 connectivity 기능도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무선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며 OTA, over the air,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해 언제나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블루링크 서비스를 통해 원격 시동, 에어컨 작동, 차량 위치 확인 등 다양한 기능을 스마트폰 앱을 통해 제어할 수 있어 사용 편의성이 높습니다. 현대차는 투싼 ICE를 출시하며 고객 만족도를 최우선으로 고려한 사후 서비스와 보증 프로그램도 강화했습니다. 기본 보증 기간은 5년 또는 10만 km이며 주요 부품에 대해서는 7년 또는 14만 km 연장 보증 옵션도 제공되어 장기간 소유에 대한 불안을 해소합니다. 또한 정기 점검 및 오일 교환 등의 서비스를 포함한 현대 스마트 케어 프로그램을 통해 차량 관리에 대한 부담도 줄여주고 있습니다. 가격은 트림과 옵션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은 약 2,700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약 3,700만 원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가격대는 동급 경쟁 모델들과 비교했을 때 높은 상품성과 가격 대비 만족도를 동시에 제공하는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경쟁 모델로는 기아 스포티지, 쉐보레 이쿼녹스, 르노 아르카나 등이 있으며 각각의 차량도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2026 투싼 ICE는 디자인, 성능, 연비, 안전, connectivity 등 전 부문에서 고르게 우수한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어 전 세계적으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목할 점은 이번 투싼 ICE 모델이 단순한 SUV를 넘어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현대차는 투싼을 통해 도심과 자연을 넘나드는 유연한 삶을 지향하며 이를 통해 고객들이 실생활에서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가치들을 차 안에 녹여냈습니다.
조용하고 정숙한 실내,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풍부한 적재 공간, 믿을 수 있는 안전 사양은 단순한 교통수단 그 이상의 가치를 제공합니다. 이처럼 2026 현대 투싼 ICE는 내연기관 SUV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으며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차로 전환하기 전 마지막으로 누릴 수 있는 완성형 내연기관 SUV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설득력 있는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내구성과 실용성, 감성과 기술력이 조화를 이루는 이 차량은 오늘날의 라이프스타일을 위한 최고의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 형 현대 투싼 ICE에 대해 모터닛 S 채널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차량에 대한 더 많은 정보나 시승기, 비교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